너무 무거워. 레베에서 할인 중이어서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사고 소고기도 30% 할인해서 사고 쌀 이거 한 통에 69센트에서 두 통이나 사왔어요. 블루베리 오늘 먹고 싶어가지고 하나 사오고 바나나, 계란도 빠질 수 없고 물도 한 병 사오고 오늘의 쇼핑 끝! 11유로 88센트 나왔어요. 전 지금 이제 학교 가서 연습하려고요. 자고 일어났는데 감기에 걸렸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별로 안 추운 것 같은데 목도리도 꽁꽁 싸매고 옷 따뜻하게 입었어요. 그럼 이제 학교에 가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트람 타고 내려서 이제 학교 걸어가고 있어요. 아, 오늘 진짜 땡땡 부네. 지금 열쇠를 받고 연습실 가고 있어요.
나.
제가 오늘도 마트를 갔다 왔어요. 왜냐면 독일 일요일에 마트 문을 안 열어서 내일 먹을 거랑 샀어요. 까르보나라, 그다음에 케찹, 그다음에 베이컨, 그다음에 이거는 저 처음 보는 과일인데 속이 빨갛대요. I'm red inside. 파스타 면, 그다음에 블루베리. 아, 어제는 이거 2.99에 샀는데 오늘 1.99여가지고 괜히 샀어, 어제. 몰랐다. 딸바 맛이. 그래서 오늘은 7유로 65센트. 겉이 노란색인데 속살이 빨간 사과라 해가지고 그냥 맛이 검증이 안 돼서 안 사봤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뭔가 호기심에 사봤는데 진짜 신기해. 맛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예쁘게 생겨가지고 맛없으면 어떡하지?
Be able to play together and then
지금 오므라이스 해 먹으려고 계란 지단 붙이고 있어요. 방금 한번 뒤집었는데 너무 예쁘게 잘 됐어요. 내 생각처럼 안 부러졌다. 하트 하려고 했는데. 아. <laughs> 아니, 망했어. 짠.